여기에 찬성하시는 분. 압도적으로 많아졌네. 여론조사 통계를 보니까 이 청년들이 임대주택에 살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비중이 좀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확률은 낮아도 반드시 내가 당첨돼서 내가 집을 마련해야 되겠다. 비싸더라도. 이 생각을 전에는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임대주택 짓는다 그러면 전부 저항을 했거든요. 제가 성남시장을 할 때부터 저는 공공주택의 품질을 높이고 공공주택의 비중을 늘려야 된다. 그리고 공동주택도 면적도 주택의 질도 위치도 좀, 사실 위치를 제일 역사 근처에다 제일 좋은 데다 잡아야 되잖아요. 그죠? 이 나이 45세 넘으신 분들은 손들지 말고 임대를 좀 늘리자. 차라리 내가 내 능력으로 집 살 때까지 좀 살 수 있는 공공임대 주택을, 그것도 장기간 살 수 있는 좀 품질 좋은 이런 거 좀 늘리자. 공공부문에서 분양하지 말고. 여기에 찬성하시는 분. 압도적으로 많아졌네. 그게 뭔 소리냐. 최대한 공공부문에서 택지 개발하면 분양을 해야지. 내가 분양받아야 되겠다. 분양하자. 이상한데. 이게 전에는 안 그랬거든요. 진짜 많이 바뀌었죠. 집값이 너무 비싸져서 그런 건가요? 그럴 수도 있죠. 토지주택실장님 참고하십시오.